먼저 조선주는 저는 그 기본적인 마인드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이 조선 쪽은 그러니까 조선 그러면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쪽은 원래는 일본이었죠. 그러다가 우리 대한민국이었고요. 그다음에 중국이었었습니다. 근데 중국이 막 수주도 1등한다 뭐한다 그러다가 중국이 어마어마한 악재가 하나 터졌죠. 우리가 자동차를 몰고 가는데 도로 한복판에서 엔진이 멈추고 서버리면 그것처럼 황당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면 다시는 그 사람은 거기 자동차 사지 않겠죠. 바로 그 얼마 전에 중국의 후동 중화 조선이라는 데서 그 뭡니까 LNG 운반선을 갖다가 제조를 했었죠. 근데 이 LNG 운반선이 바다 한가운데서 서버렸어요. 이 기술력의 한계를 얘기하는 거죠. 엔진 고장으로 스톱이 됐는데 처음에 이걸 갖다가 그 고쳐서 쉽게 해서 이게 뭐 쉽게 해서 하다 보면 우리가 고장나면 고쳐서 쓸 수 있잖아요. 근데 결국은 이 중국의 후동 중화 조선에서 만들었던 얘는 그냥 폐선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중국은 기술력에서 탈락돼 버렸습니다. 그러면 우리하고 가장 기술력에 있어서 차이가 없는 나라가 어딜까요? 바로 일본입니다. 근데 일본에 최근에 어마어마한 사건이 발생됐습니다. 요건 꼭 한번 이름 찾아보시면 좋겠는데 일본의 3대 선사 중에 하나가 MOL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MOL이 국내 조선사에다가 바로 신조선 선박을 발주했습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정부 차원에서 자국의 일감은 자국도 기술력이 굉장히 좋으니까 자국의 일감은 자국 선사에게 맡기라고 하는 그 판에 일본으로부터 이 LNG 선에 대한 그 부분을 받았고요. 또 하나는 최근에 노르웨이죠. 노르웨이에서 세계적인 선급협회에서 이 LNG의 이 기술에 대해서 인정하는 각각 인증을 받고 있는데 그중에 이 대우조선해양이 그 LNG 화물창, 이 화물창 설계 기술에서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마인드는 LNG 쪽에 이 조선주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다. 다만 요새 시끄러운 건 아시죠? 현대중공업은 좀 시끄러운 건 아시죠? 그리고 이쪽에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어떤 거냐면 이제 셰일 오일, 셰일 가스가 나오게 되면서 이쪽에 LNG에 대한 유조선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 잠깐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지금 현재 주가가 32,000원대 놓여졌는데요. 밑에서는 서서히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거고요. 다만 위로 갈 때 4만 원 내외 근처에서는 좀 매물권대가 좀 많이 좀 형성돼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전체적인 흐름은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